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의 중요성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말에 대해 엄중히 경고하신 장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사탄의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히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말 속에 있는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열매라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말은 우리 속에 사람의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가득한 대로 입에 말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가득한 대로 입에 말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말하는 모든 말은 내면의 상태를 밖으로 드러냅니다. 사람은 그 모습으로 판단되기도 하지만 진짜 그 사람의 인격은 그가 어떤 말을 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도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야고보는 말의 힘을 배의 키와 또 말의 재갈, 작은 불에 비유합니다. 작고 보이지 않는 이 혀가 사람의 삶 전체를 이끌어가거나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말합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이 말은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대로 움직일 때 얼마나 큰 상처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말로 정죄함을 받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말뿐인데 뭐 어때? 라고 쉽게 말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고 하십니다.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 말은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말은 한 영혼을 회복시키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뱉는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사탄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아끼고 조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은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말을 바꾸려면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말씀으로 마음을 채울 때 우리의 말도 자연히 사랑의 말, 생명의 말, 은혜의 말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이 여러분을 정의합니다. 오늘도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을 다시 읽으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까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읽으면 두려운 마음과 함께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나는 지금까지 말한 모든 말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대답해야 한다는 사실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동안 무심코 던졌던 농담이나 상처를 주었던 말이나 말하지 말았어야 했을 험담이 모두 하나님 앞에 기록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변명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당신의 말을 직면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응답하시도록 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마음, 교만한 마음, 판단하는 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 마음이 그대로 내 말에 나타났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나는 피곤해서 그랬어요. 그 사람도 잘못했어요. 그동안 말의 문제를 내 책임이 아니라고 돌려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서 어떠한 변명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변해야 함과 또 주님의 지혜가 필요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서 실수를 줄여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 제 마음을 드러낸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동안 무심코 내뱉은 말들 속에 교만과 판단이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성령님, 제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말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말이 사람을 살리고 주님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